안녕하세요. 리스 승계 전문업체 I LEASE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차량으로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빠르게 차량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식에 현재 주행거리 삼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의 BMW 칠사공 엘아이 M스포츠 차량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이 차량 리스 조건 너무 좋은 리스 승계 차량이에요. 자, 매월 리스로는 백삼십구만 원씩, 현재 잔여 개수는 오십삼 개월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금융 리스로 계약이 되었던 차량이고요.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은 팔천삼백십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빠르게 차량부터 한번 보여드릴 텐데, 자, 칠 시리즈는 저희 I LEASE에서 가장 많이 소개시켜드리는 차량이기도 해요. 그만큼 인기가 많고요. 올렸다 하면 바로 계약금이 들어올 정도로 정말 빠르게 판매가 되는 차량입니다. 자, 외장 가장 인기가 많은 화이트 컬러의 칠사공 엘아이고요. 전방 봤을 때 이 kidney grille 크기가 정말 크게 위치를 하고 있는데, 이전 세대 비례했을 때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정말 멋스러운 익스테리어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앞쪽 봤을 때 라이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레이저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 시에 시인성 정말 우수하고요. 야간 주행할 때 정말 시인성이 우수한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전방 쪽 봤을 때 전방 카메라부터 레이저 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긴급제동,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자, 본넷 쪽부터 범퍼 쪽 봤을 때 스톤 칩이나 기스는 전혀 없는 상태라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측면부 봤을 때 현재 휠기스 전혀 없이 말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고요. M스포츠이기 때문에 휠부터 캘리퍼까지 M스포츠에만 들어가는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타이어 잔여는 현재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실 실내가 더 이쁜 차량이기도 해요. 칠 시리즈 하면은 뭐 의전 용도라든지 패밀리카 용도도 굉장히 걸맞는 차량인데, 자, 이어서 실내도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 보시는 것처럼 가장 인기가 많은 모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트 보시는 것처럼 퀄팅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 인테리어 또한 정말 멋스럽게 연출을 하고 있어요. 자, 칠 시리즈 하면은 플래그십 세단이기 때문에 soft closing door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어요. 문을 살짝만 닫아도 닫히는 기능 탑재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생활 피피에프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도어 바깥쪽부터 안쪽까지 피피에프 작업되어 있습니다. long body이기 때문에 문짝 길이가 정말 길어요. 자, 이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열 보시는 것처럼 후석 모니터부터 중앙 armrest에 태블릿 피씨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long body 차량으로 성인 남성이 탑승하더라도 굉장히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일 열부터 이 열까지 시트 어디에도 오염이나 해짐, 까짐은 전혀 없는 상태이고, 도어 scuff 쪽에도 필름 제거가 안 돼 있을 정도로 말끔하게 관리가 되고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뒤쪽 휠 봤을 때 뒤에도 휠기스는 전혀 없는 상태이고요. 타이어 잔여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앞뒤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칠사공 엘아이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복합 연비는 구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엑스드라이브 모델이기 때문에 눈길이나 빗길에서 안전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어서 칠 시리즈의 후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칠사공 엘아이의 후방입니다. 자, 이전 세대 비례했을 때 달라진 게 이 후미등인데 일자로 쭉 이어져 있는 듯한 형태이기 때문에 야간에 봤을 때 정말 이쁘고요. 뒤에서 이 차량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폭도 정말 넓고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이 차량의 휠베이스를 가늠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M스포츠이기 때문에 사각 머플러 팁 듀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는 물론 트렁크 하부 쪽에도 피피에프 작업되어 있습니다. 자, 또 한 가지 당연히 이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안에 공간 봤을 때 정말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골프백 두 개는 무난하게 들어갈 사이즈이고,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 하부 쪽에도 필름 제거가 안 돼 있을 정도로 신차급 컨디션으로 유지가 되고 있었던 차량이에요. 하부 쪽, 상부 쪽 기스 전혀 없는 상태이고, 이어서 칠 시리즈의 실내 옵션과 공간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네, BMW 칠 시리즈의 실내입니다. 자, 일단은 M 스포츠이기 때문에 이 스티어링 휠 또한 M 스포츠만 적용되는 M 핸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신차가가 일억이 넘는 차량이죠. 웬만한 옵션은 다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자, 버튼 시동부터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안마 시트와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 기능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휴대폰 무선 충전 기능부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에어 서스펜션의 장점은 승차감이 우수하다는 장점이 있는 차량인데요. 자, 또 한 가지로 시트 봤을 때 플래그십 대형 세단에 걸맞게 고급스러운 실내 인테리어를 보이고 있어요. armrest 쪽에도 퀄팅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게 연출을 하고 있고요. 실내 같은 경우에는 이 ambient light부터 이 차량 스피커 같은 경우에도 하만카돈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스피커 음질 또한 굉장히 우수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은 드라이빙 옵션이 다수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Adaptive cruise control부터 헤드업 디스플레이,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와 긴급제동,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반자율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고속주행하시거나 장거리 가실 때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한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칠 시리즈는 의전용도 패밀리카에 걸맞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어서 칠 시리즈의 이 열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BMW 칠 시리즈의 이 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후석 모니터가 양쪽에 듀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long body 가솔린이기 때문에 이 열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 열 같은 경우에도 전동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후석 모니터를 통해서 뭐 미디어부터 다양하게 조작이 가능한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 열부터 이 열까지 시트 상태 정말 말끔하게 관리가 되고 있어요. 이 차량은 현재 주행거리가 삼만 킬로미터 주행했다고 말씀드렸는데 현재 warranty 남아있고요. 비에스아이 보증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또 한 가지로 금융리스 같은 경우에는 운용리스랑 좀 달라요.
조건 자체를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원하실 경우에는 초기 비용을 더 넣으셔서 월 리스료를 낮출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외로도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실 경우에는 위에 있는 I LEASE 대표 연락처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 차량에 대한 세부적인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